공공일팔일공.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무림에스피입니다. 무림에스피의 테마는 일회용품 규제 제지, 가, 있습니다. 무림SP, 은, 는 동사는 천구백오십육 년 설립돼 천구백구십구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동사 사업은 제조와 기타 부문으로 분류됨. 제조 부문은 아트지와 백상지 등 지류의 제조와 판매를 담당함. 대구의 공장을 보유함. 연간 생산 가능량은 약 팔만 삼천 톤임. 기타 부문은 물류 창고업을 담당함. 영업 측면에서는 고수익 지종으로의 매출을 증대하여 수익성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전체 매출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내수 판매가 차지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오십육 년 칠월 설립되었으며 아트지, 백상지, 기타 특수지 등의 인쇄용지를 전문적으로 생산하여 국내외에 판매하고 있음. 대시 특수지는 고급종이 수요 증가와 이트 기술 향상에 따른 다양한 기능지 출현으로 시장 규모가 확대되고 있는 바 타 지종보다 성장률이 높은 편임. 대시 특히 고급 화장품, 약품 등의 포장지와 고급 카탈로그, 브로슈어 등에 사용되는 경면광택지, 씨씨피는 국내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지속하고 있음. 재무 대시 씨씨피지의 판매 부진에도 노트용지, 엽서용지 등 기타 특수지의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종속기업 물류창고 부문의 매출 증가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인건비 감소로 판관비 부담 완화되었으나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영업수지 저하에도 지분법 손실 감소로 순이익률은 상승 대시 전면 등교 시행과 재택근무 축소 영향으로 전반적인 제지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종이 발대용 원지 본격 양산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 기준 장마감 무림에스피의 시가총액은 육백삼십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무림에스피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이백칠 위입니다. 무림에스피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이백십삼만 칠천오백 주입니다. 무림에스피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무림에스피의 퍼은 삼십오 점 일팔 배이고 추정 퍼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퍼은 삼십일 점 삼팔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퍼은 십육 점 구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백구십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구천오백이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삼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팔십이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삼일 배, 구천사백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십이 번지억 원, 육십육억 원, 육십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십사 번지억 원, 십팔억 원, 사십삼억 원입니다. 무림에스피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사십오 번지 오십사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육백육십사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구십이 점 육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오 점 삼육 마이너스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십사 점 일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일 점 팔구 마이너스 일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림에스피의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천팔백팔십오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천구백오 원보다 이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천구백삼십팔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무림에스피의 종가는 이천팔백팔십오 원이며 주가가 무림에스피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무림에스피의 종가는 이천팔백팔십오 원이며 주가가 무림에스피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 퍼센트입니다. 금일 무림에스피는 는 거래량 육만 삼천이백팔십팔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백팔십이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만 오천사십오 주, 한국증권에서 만 육백칠십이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만 오백삼십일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칠천오백칠십오 주, 삼성에서 오천이백구십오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만 삼천구백팔십사 주, 삼성에서 칠천이백구십오 주, 한국증권에서 육천사백삼십사 주, 유안타증권에서 오천백삼십삼 주, 메릴린치에서 삼천구백육십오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천사백칠십삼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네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일회용품 규제 관련주 무림SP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